한국의 무기에 대한 해외의 관심이 높아지면서 또 하나 업적을 달성했다고 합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강력한 무기 중 하나인 K9 자주포가 현재 루마니아 시장을 향해 수출될 예정입니다. 경쟁 상대는 무려 독일이라고 합니다. 루마니아의 선택에 모든 것이 걸려있지만 이번 무기 수출에 대한 전망은 굉장히 밝은 축에 속하는데요. 도대체 K9 자주포가 어떻게 이 정도까지의 저력을 보여줄 수 있었을까요? 이번 시간에는 K9 자주포와 이번 소식에 대한 이슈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해당 소식이 어떻게 흘러가게 되었는지 그 흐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K9 자주포 루마니아 수출 사업이 순풍을 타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조달, 생산 방식 등을 놓고 루마니아 정부와 업체 간의 활발한 논의가 오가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논의된 바에 따르면 1차 수출 규모가 54문이 될 것이라는 추정과 함께 금액으로는 8천억 원 규모라고 추산되고 있습니다. 10일 외교부와 루마니아 군사 전문 매체 디펜스루마니아 등에 따르면 다니엘라 니콜레스쿠 루마니아 경제기업관광부 차관은 이달 초 주 루마니아 대사관 주최로 현지에서 열린 2023 한루마니아 방산협력 콘퍼런스에서 K9 자주포의 일부 부품을 루마니아 현지에서 생산하는 방안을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논의했습니다. 니콜레스쿠 차관은 루마니아와 한국 방산업계가 기술 이전과 생산 현지화를 기반으로 상호 협력할 수 있어 기쁘게 생각하고 있다며 연초부터 한화, 풍산과 자주포 부품 및 탄약 생산에 대해 논의를 이어왔다라고 말했습니다. 동유럽 매체 비셰그라드 24도 트위터를 통해 루마니아는 한국으로부터 총 90문의 자주포를 도입할 예정으로 1차 계약분은 54문이 될 것이라고 8일 밝혔습니다. 이 매체는 폴란드와 루마니아는 종종 상호 운용성을 위해 같은 무기를 구매한다라고 덧붙였습니다. 폴란드는 지난해 한화에어로스페이스로부터 K9 자주포 212문을 구매하는 3조 2천억 원 규모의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당시 손재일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사장은 루마니아가 원하는 내용에 따라 최적의 솔루션을 제시하겠다라고 밝힌 바 있다. 루마니아가 빠른 납기를 원하면 한국에서 생산해 바로 납품하고 그렇지 않으면 기술 이전 등을 통해 루마니아 현지에서 생산하는 방식 등을 모두 고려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루마니아는 북대서양조약기구 회원국이면서 우크라이나와 국경을 접하고 있습니다. 유럽연합과 나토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에 대응하기 위해 올해 국내 총생산 대비 국방예산 비중을 2%에서 2.5%로 인상했고 루마니아 정부 역시 군 현대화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루마니아 정부는 노후화된 장갑차와 견인포 중심의 구식 무기체계를 바꾸기 위해 한국산 무기체계 도입에 관심이 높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바실레 딘코 루마니아 전 국방부 장관은 지난해 9월 방한해 대한민국 방위산업전에 전시된 한국 방산무기를 직접 살펴봤고 개정된 한 루마니아 국방협력 증진 의향서에 서명하면서 양국 간 국방 방산 분야 협력을 확대해 나가겠다는 목표의식을 공유했습니다. 좋은 흐름으로 순항을 하고 있는 한국 K9 자주포는 경쟁 상대인 독일 자주포와 비교하면 어떨까요? K9 자주포는 사거리 연장탄으로 40km의 사거리를 달성했고 자동화된 사격 통제체계, 구동장치 및 탄 장전장치 등을 갖추고 있어 최상위권에 속하는 성능이라 할 수 있습니다. 현재 독일에서 사용 중인 PzH2000 자주포와 비교해보면 화력 자체는 대전차용이니만큼 굉장히 강력한 편이고 연사속도, 탄약 적재량, 연사속도, 사거리 TOT 등에서는 독일의 자주포가 더 좋은 부분이 있지만 여기에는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습니다. 해당 자주포는 엄청난 중량을 자랑하고 제작 비용이 상당히 비싸다는 것입니다. 특히 우리나라의 K9 자주포는 경량화 작업으로 인한 기동성이 상당히 우수합니다. PZH2000을 보면 55톤이라는 엄청난 중량 때문에 전차 수송용 수송기 외에는 이동이 전혀 불가능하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K9은 대한민국에서 개발한 자주포지만 구미의 부품과 기술을 모두 사용해서 각 나라별로 자체적인 유지보수가 가능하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배럴은 독일 PZH2000과 동일하고 엔진은 독일의 MTU, 변속기는 미국, 화재 제어는 미국 하니웰, 서스펜션 시스템은 영국 제품을 사용하는 방식으로 커스터마이징이 아주 용이한 구조로 되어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즉 가격 대비 성능이 아주 우수하다는 겁니다. 루마니아 입장에선 압도적인 세계 2위인 자주포 4대 이상을 세계 1위 자주포 하나를 살 돈으로 구매할 수 있다는 것인데 이것은 정말 거절하기 힘든 거래라고 할 수 있죠. 거기에 PZH2000은 2002년부터 시작된 독일의 군축과 점차 떨어지는 가성비로 인해 수출 실적이 저조한 나머지 생산 라인의 가동이 정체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규모가 점차 축소되고 있으니 장비의 상향은 고사하고 가격과 유지보수 비용은 더욱더 상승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그에 반해 K9 자주포는 국내외를 통틀어 약 2천여 문이 보급되어 이름하여 규모의 경제를 제대로 실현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내 생산 라인만 해도 2021년부터 가동 중인 상황이라 활발하게 제작 중인 것을 알 수 있고, 또한 최근 자주포 시장의 절반 이상을 차지할 정도로 사용국이 많아 가격과 유지보수 부담이 매우 적습니다. 또한 최근 PZH2000이 노르웨이군의 극한 실험에서 시동이 걸리지 않는 사고가 났다고 합니다. 하지만 K9은 지속적이고 장기적으로 성능을 향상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미 신형 탄두와 K10 탄약 보급 장갑차 운영 등으로 사거리나 탄약 적재량에서의 격차가 크게 줄어든 상황인데다가 K9A2 모델부터는 PZH2000의 성능을 이미 넘어선 상황입니다. 또한 노르웨이군의 테스트 결과 PZH2000보다 더 넓은 포탑 내부에서 반자동 장치를 가지고 있는 K9 전차가 징집병이 주력인 군이라면 더욱더 운용 효율이 높다고 합니다.
폐쇄기 PzH2000는 레오파드 전차의 차체를 활용하는 바람에 포탑 내부 공간이 협소할 뿐더러 폐쇄기가 자동으로 닫히는데 숙달이 덜 된 탄약병이라면 수동으로 해야 하는 장약장전 때 부상을 입을 위험이 있지만 K9은 장약을 넣은 후 폐쇄기 조작을 수동으로 하기 때문에 사고 확률이 매우 떨어집니다. 일반적인 자주포에서 사용하는 전법인 슈센스콧 전술이 자동화된 기능이 있고 매우 성능이 우수합니다. 자체적인 방호력 역시 뛰어나서 적포탄 낙하 상황에서도 생존성이 매우 높은데 이러한 K9의 발사 속도나 신뢰성은 연평도 포격전에서 증명된 바 있죠. 또한 차체의 지뢰 방호력이 생각보다 우수하단 것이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 확인되었습니다. 실제로 K9의 차체를 활용한 AHS 크라프가 2022년 7월에 대전차 지뢰를 밟아 파괴되었는데 사상자는 없었다고 합니다. 앞서 언급한 현황을 생각하면 전차 수출 경쟁의 승리는 어렵지 않게 짐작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K9 자주포 루마니아 수출에 대한 외국인들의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정말 멋져 보여요. 그리고 US 시스템이랑 놀라울 정도로 비슷해요. 기술적인 스펙을 글로 올려줄 수 있나요? 일부 국가에서는 타이어 형식은 좋지 않아요. 본래라면 관계가 양호한 독일제가 성능면에서도 가치면에서도 높지만 탄환의 융통성 등을 판단하여 K9을 결정했을 것이죠. 어쨌거나 이 K9 엔진은 독일제, 트랜스미션은 미국제, 서스펜션은 영국제로 거의 각국의 기술을 긁어모은 결정체라 할 수 있죠. 한국의 방위산업의 경쟁력이 다시 인식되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제 카탈로그대로의 성능이 발휘될 수 있을지가 관건이네요. 루마니아가 한국 무기 도입에 크게 관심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국방부 장관부터 한국 무기를 찾을 정도라는 건 그만큼 한국 무기의 성능이 우수하다는 거겠죠. 폴란드에서도 굉장히 주목한 걸로 아는데 서방 국가에서 이렇게 주목한다는 것은 굉장한 도약이라 할 수 있죠. 이건 군사계에선 혁명입니다. 역시 싼 가성비로 사는 최강의 무기는 저버리기 힘든 거래죠. 진짜 엄청 센 무기. 하나 살 돈으로 성능 2위 무기를 4대 이상 살 수 있다는 건 정말 최고의 거래거든요. 이대로라면 동유럽 전체로 수출하는 것도 꿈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요. 루마니아부터가 동유럽 경제국가잖아요. 다양한 군사무기가 수출될 수 있다는 거니까 엄청난 대약진. 정말 이 말밖에 생각나는 게 없어요. 한국 무기가 날이 갈수록 점점 엄청난 성능을 보여주는 것 같은데 이번에도 그게 실감나네요. 자주포 경쟁에서도 거의 성사되는 분위기던데 역시 이걸 판가름한 건 가성비와 그에 준하는 최강의 성능이 아닌가 싶어요. 진짜 저렇게 값싸고 성능 좋은 병기를 저렇게 잘 찍어내는 것도 재능이라 생각하는데 말이죠. 개조까지 오케이니까 그만큼 커스터마이징에 용이하다는 것은 최고랍니다. 국가에 따라 강력한 성능이 나온다는 거니까요. 그만큼 범용성은 최강이라고 말할 수 있죠. 앞으로도 K9가 해외로 많이 수출되어야 해요. 이상 K9 자주포 루마니아 수출에 대한 외국인들의 반응을 알아보았습니다.